경륜 달인 확실한 면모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륜왕의 예상팀장 설경석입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 십일 토요일 경주 부산 교차투표 가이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일 경주는 승부경주로 권해드렸던 일 경주와 이 경주 그리고 사 경주가 안정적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배당 가능성이 높았던 삼 경주 같은 경우는 이윤우 선수가 어, 후차권에 들어오면서 배당이 연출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경주 같은 경우는 그 일 경주와 그리고 사 경주가 약간의 경합 경주고요. 이 경주, 삼 경주는 상황에 따라서 한방 승부로 승부 경주를 적극적으로 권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럼 부산 우스급 일 경주부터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부산 우스급 일 경주입니다. 어, 일 번 김광석과 그리고 삼 번 어, 김명래 그리고 칠 번 김종현의 삼 파전 양상의 경주입니다. 세 명의 선수가 타 선수들을 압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갈지 않겠는가 예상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일단 뭐 저배당입니다만은 삼복승 경주권이 가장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경기를 이끌어나갈 삼 번 김명래가 있고요. 이를 일 번 김광석과 칠 번 김종현이가 적극 활용해 나간다면 충분히 선두권 공략을 성공시킬 수 있지 않겠는가 예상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삼 번, 칠 번, 일 번, 삼 번, 칠 번 삼복승 경주권 주력 승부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 삼, 칠 경주권, 삼복승 경주권이 일단 기본적인 전략이 돼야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 쌍복승 경주권은 이번 경주 누구를 축으로 놓느냐, 이 점이 많은 분들의 어, 관심사인 그런 경주가 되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 번 김광석을 쌍승식 복승식으로 이번 경주 적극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전일도 김광석을 축으로 강력하게 뭐 승부차권까지 권해드렸었는데요. 오늘 경주도 일 번 김광석 축으로 권해드리, 어, 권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일 번 김광석 선수가 최근에는 무리하게 선행작전을 펼치지 않습니다. 활용할 만한 선수가 있으면 철저하게 활용을 하면서 추입을 노리는 이러한 작전을 어, 선택을 하고 있고요. 본인 스스로도 인터뷰에서도 밝혔듯이 일 번 김광석 선수가 예전처럼 남 좋은 일만을 시키지 않겠다. 어, 본인이 챙겨 먹을 수 있는 게, 게임은 철저하게 본인이 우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만큼 일 번 김광석 선수가 삼 번 김명래 선수로 활용해서 추입에 나서는 그림 일 번과 삼 번의 동문의 입상을 먼저 보겠습니다. 일, 삼 경주권 주력으로 관심 깊게 지켜봐 주시고, 어, 여기에 칠 번 김종현 선수 노련한 선수죠. 내선에서 일 번과 삼 번을 적극적으로 끌어내면서 선두권을 형성할 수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어, 일 번, 삼 번, 칠 번, 일 번, 삼 번, 칠 번 노림차권으로 이번 경주 권해드릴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일, 삼 경주권을 쌍복으로 강하게 때리면서 삼복승 일, 삼, 칠을 차선처로 바치는 이렇게 두 방 안에서 이번 경주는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
부산 우스급 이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이번 박성호 선수 전일 김영래의 선행을 철저하게 지켜주면서 직선에 살짝 따내면서 우승을 가져갔던 이번 박성호 선수입니다. 일단 부산의 홈, 부산 경기장 홈그라운드에 이점을 안고 있는 선수이고 부산 경기장의 특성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디서 힘을 써야 되는지 어떻게 경기를 풀어나가야 되는지를 알고 있는 이번 박성호 선수입니다. 일단 경기를 리드, 리드해 나갈 오 번 이만직 선수가 있겠고요. 또한 일 번 김용혜 선수가 있습니다. 이 번 박성호가 누구를 인정하느냐, 이 점이 많은 분들의 관심사가 되겠는데 저는 일 번 김용혜 선수를 눈여겨봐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뭐 공민우 선수하고 전화 인터뷰를 가졌을 때도 어 일 번 김용혜 선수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일 번 김용혜 선수가 가평팀에서는 가장 기대가 되는 어 우수급 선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 번 김용혜 선수 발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선수인데요. 어 사실 순발력도 상당히 뛰어나고 회전 승부도 상당히 능한 선수입니다. 스피드도 갖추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지구력만 여기서 조금만 더 어, 보강을 한다면 아마 일 번 김용의 어, 막강 어, 선행형 강자, 저측형 강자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 우수급을 넘어 특성급까지 갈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마 이 번 박성호 선수도 오늘 쉽게 볼 만한 선수는 아닙니다. 어, 일 번 김용혜 선수에 대해서 주변 선수들이 워낙 어, 기대치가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도 한번 오늘 경주 전일에 이어서 다시 한번 어, 강력한 승부로 권해드리겠습니다. 일 번 김용혜가 끌고 이 번 박성호 선수가 막판 추입에 나서는 그림입니다. 이 일 경주권 쌍복승인데 상황에 따라서 쌍복승이 뒤집힐 수도 있어요. 오 번 이만지가 때리고 일 번 김용혜가 몰고 간다면 이 번 박성호가 못 답니다. 그때는. 그렇기 때문에 일, 이와 이, 일 경주권 복승 승부를 적극 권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다만 이제 오 번 이만직 선수가 어디서 타점을 잡느냐, 일 번 앞, 앞선에서 짧게 삼, 사 코너 어, 저측이 타점을 잡아나가면 일 호 가능성이 있겠고요. 어, 오 번 이만직 선수가 이 번 박성호를 달고 짧게 젖히면 이 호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호나 이 호 경주권은 본전 차원에서 살짝만 노려보시는 배팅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기본은 이 번과 일 번을 어, 복승식 승부로 이번 경주 적극 권해드릴 필요가 있겠고요. 어, 삼복승에서는 약간의 변수가 있는 게임인데 삼 번 이재인이가 복병입니다. 어, 현장에서 현장상을 좀 막아면서 삼 번 이재인 선수를 중심으로 해서 삼복승은 적극적으로 한번 노려보는 배팅 전략까지 같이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부산 우스급 삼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오 번 손준호 선수가 객관적인 능력상 강자로 나서고 있습니다. 오 번 손준호 선수를 중심으로 해서 후착을 찾는 경주가 되겠는데 육 번 김승영 선수 그리고 어, 삼 번 김창수 선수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어, 오 번에 맞설 강력한 도전 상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 번 그 손준호 선수 앞선에서 육 번 김승영 선수가 타점을 잡고 경기를 이끌어 나갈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데요. 육 번 김승영 선수가 먼저 한 바퀴 나서고 오 번 어, 손준호 선수가 이를 활용해서 직선으로 추입에 나선 작전, 이번 경주 매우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두 명의 선수가 타협만 이룬다면 깔끔하게 경기를 마무리 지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 번과 육 번의 동백상을 적극적으로 노려볼 필요가 있는 그러한 경주가 되겠습니다. 오 번, 육 번 이렇게 두 방 승, 두 명의 선수의 동반 입상 오, 육 경주권을 주력 승부로 관심 깊게 지켜봐 주시, 어, 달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삼 번 김창수가 이제 요주의 복병으로 나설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오 번이 육 번을 크게 넘어선다면 삼 번 김창수 선수까지 자연스럽게 따라 들어가는 이러한 그림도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겠는가 어, 예상을 가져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 삼 경주권은 이 번 경주 차선책으로 받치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오, 육, 오, 삼, 오, 삼과 오, 육인데 사실 오, 육에 주력을 해야 될지 오, 삼에 주력을 해야 될지는 현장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전일도 손준호 선수가 경상권 연예인 김경태 선수를 노골적으로 챙기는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오늘 경주에서도 삼 번 김창수를 적극적으로 챙기는 이러한 경기 운영에 나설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 삼에 주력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 상황을 좀 봐가면서 이번 한 방에 강하게 때리고 한 방을 받치면서 두 방 승부를 적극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부산 우스급 사경주 어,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이 번 이호와 그리고 칠 번 김재웅 선수의 우승경합 경주입니다. 어, 객관적인 능력만 보자면은 뭐 이 번 이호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만은 칠 번 김재웅 선수의 최근 기세가 워낙 좋기 때문에 칠 번 김재웅이가 짧게 저측의 타이밍을 잡아나간다면 전일 경주처럼 뭐 우승을 가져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 번 이호 선수 같은 경우는 사실 순발력이 좋다기보다는 지구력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칠 번 김재웅 선수가 내선을 잡고 외선에서 치고 나오는 이 번 이호 선수를 적절하게 견제를 하면서 경기를 이끌어 나간다면 이호가 못 넘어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칠 번과 이 번, 이 번과 칠 번 어떻게 보면 뭐 타협을 이룰 수도 있겠습니다만 두 명의 선수 자칫 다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경주입니다. 일칠, 어, 이칠과 칠이 경주권을 복승식으로 일단 기본 베이스 이칠, 칠오, 어, 칠이 경주권 기본 베이스로 이번 경주 어, 본연 배팅 받쳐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제가 한 방으로 노려볼 수 있는 선수는 삼 번 여민호 선수인데요. 어, 이 번하고 칠 번이 만약 싸운다면 삼 번 여민호 선수에게 충분히 기회가 올 수 있는 경주입니다. 더군다나 일발 추입 능력을 갖추고 있는 선수이고요. 마크 능력이 워낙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이 번하고 칠 번이 싸우면 적어도 이 착 승부에서 틈새를 파고들 수 있는 선수입니다. 칠삼 경주권도 괜찮고요. 이삼 경주권도 저는 괜찮습니다. 이 번하고 칠 번이 전법상 충돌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경주에서는 꼭 마크형 선수가 틈새를 파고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같은 경우 이삼이나 칠삼을 노림차권으로 이삼이나 칠삼을 노림차권으로 노려보시고 칠이 경주권은 복승으로 차선책으로 받치는 전략이 안정감이 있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렇게 일 경주부터 사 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는데 오늘은 전일하고 조금 양상이 다릅니다. 전일은 승부 경주 노려볼 만한 경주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같은 경주는 강자들이 타협을 이루면 단방으로 가는데 강자들이 만약에 정면 대결로 나선다 그러면 크게 터질 가능성이 있, 있는 그런 토요일 경주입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매 경주 접근을 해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내일 육육사공 현장 속보 경령 어플 현장 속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다시금 호흡을 맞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토요일 경주 건승을 기원하겠고요. 현장에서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륜 달인 확실한 면모 보여드리겠습니다.